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지난 6일 날 종로의 한 식당에서 만났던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리고 민주당의 오선의 이상민 의원의 면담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9시경 이상민 의원이 국민의힘당으로 이렇게 입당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좌우가 하나가 되고 균형이 잡힌 정상적인 그런 사람이라면 국민의힘으로 오는 것이 당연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더불어당에서 제일 먼저 정신이 깨고 올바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그나마 있다는 게 다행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5선입니다. 5선의 의원인데 아마 이렇게 되면 뭐 국회의장도 당연히 국민의힘이 다당이 되면 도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상민 국민의힘으로 이제 당적이 바뀌었죠. 이렇게 해서 오늘 국민의힘의 비상대책위원회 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뭐 내용은 호랑이를 잡으러 굴에 들어간다, 이런 생각으로 국민의힘을 입당을 했다고 하는데, 글쎄 뭐 호랑이를 뭐 굳이 잡을 필요는 없고, 호랑이 굴에서 제대로 대한민국을 정상화시켜서 뭐 이리떼들이라든지 하이에나들을 잡는데 힘을 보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대한민국 발전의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중요한 정치 당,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올바른 정당, 예, 그렇게 합류하게 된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다. 뒤늦게라도 이렇게 자유민주주의를 만드는 데 함께 다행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번 총선에서는 국민의힘이 원내 일당을 차지할 수 있도록 윤석열 대통령 남은 3년 임기 동안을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하기 위해서 국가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본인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험지죠. 대전, 충청도 지역이 상당히 지금 약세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이제 본인의 지역구와 함께 세종, 충남, 충북 등 충청권, 중부권에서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본인도 신경을 좀 쓰도록 하겠다, 이런 소신을 얘기했습니다. 자, 일당이 되어야죠. 원내 일당이 되어야 되고, 충청도에 또 대전에 깃발을 좀 꽂고 제대로 전국적인 어떤 포지션이 제대로 펼칠 수 있는 그런 국민의힘이 좀 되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지난 6일에 이제 비대위원장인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하고 이렇게 오찬 모임에서 정식적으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입당을 좀 제안을 했다. 그 자리에서 한동훈 위원장과의 대화 중에 상당히 생각이 공감을 가졌고, 아마 그래서 결정을 하는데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본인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생각은 뭐 민주당 의원들과 설전을 하는 것을 <clears throat> 보면서 조금은 부정적인 이미지를 좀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한 위원장과 식사를 하면서 직접적으로 1대1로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상당히 공감을 하는 부분이 많았고, 그 대화 속에서 이 사람과 함께 하면 정말 정상적인 국가를 만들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의기투합을 했고, 이렇게 만나서 보니 한동훈 위원장, 정치 초보가 아니다. 아주 이렇게 전략적이고 국민과 무엇보다도 나라 발전을 위해서 진정으로 본인이 희생을 하고 그런 인생 투어를 하겠다는 그런 울림이 있었고, 오히려 더 한동훈 위원장에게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다. 그래서 의기투합도 하면서 국민의힘당으로 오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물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4월 10일 이후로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 오로지 4월 10일 총선까지 본인이 국민의힘이 승리하는데 거기에 총력을 다하겠다 하는 이런 의지를, 생각을 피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제 이상민 의원의 얘기, 발언이 끝나고 난 다음에 다가가서 이렇게 꽃다발을 이제 전달을 했습니다. 오늘 좀 특이했던 거는 그 비대위원회가 있기 전에 이상민 의원 휠체어를 직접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밀고 들어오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면서 상당히 좀 훈훈했던 그런 분위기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동훈 위원장은 이상민 의원의 고뇌와 용기를 존경한다. 쉽지는 않죠. 정당에서 5선까지 했는데 또 상대당으로 이렇게 온다는 게 그 쉬운 결정은 아닙니다. 그 부분은 뭐 인정을 해야죠. 자, 지금의 민주당과 과거의 민주당은 아주 이렇게 차이가 많다. 달라졌다. 지금의 민주당은 보면 개딸 전체주의가 주류가 되어버렸고, 이 나라의 동료 시민들의 삶과 미래 위협하는 존재가 되어버렸다. 이재명 방탄에만 주력을 하고 오롯이 친명 위주로만 하는 게 맞지 않냐, 이런 대물음을 한 거죠. 자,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용기를 내주시고 결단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한다. 그래서 단순히 다선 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당을 옮긴 것이 아닌 용기와 경륜으로 개딸 전체주의가 되는, 계속 될지 모르는 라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게 됐다고 이렇게 했다. 자, 그래요. 이상민 민주당의 5선의 의원이 국민의힘으로 입당을 하면서 상당히 지금 분위기가 여러모로 반전이 되죠. 반전이 되고 분위기가 나쁜 분위기는 아닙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중심을 잡고 봐야 되는 건 좌에서 우로 넘어오는 사람들은 이렇게 극단이 우리가 뭐 열렬히 환영을 해줍니다. 자, 문제는 뭐냐? 우리 안에 있는 사람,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이때까지 꿋꿋하게 걸어오고 싸워왔던 사람들이 오히려 대우를 받지 못하는 이런 현상은 일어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균형을 좀 잘 맞춰야 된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여러모로 잘하는 부분도 있지만 오히려 이런 형평성의 문제도 잘 좀 생각을 하면서 한다면 올해 4월 10일 총선에는 엄청난 그런 결과가 오지 않을까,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 아침 기분 좋은 소식이다 하는 얘기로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탑이었습니다.